KAISER 제네시스 다섯 번째 경기 밴텀급 매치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블루 코너 신장 백칠십구 센티미터, 체중 육십일 점 일 킬로그램, 레슬링 베이스, 아마추어 전적 일 승 일 무, 세미프로 전적 일 패, 프로 전적 일 승, 조슈아짐 정종민! 이에 맞서는 레드 코너 신장 백육십육 센티미터, 체중 육십 점 팔 킬로그램, 레슬링 베이스, 아마추어 육 전 육 승, 세미프로 일 전 일 승, 팀포마 파이트 하우스 김준석! 본 경기는 오 분 삼 라운드로 진행되겠습니다. 본 경기 주심은 신승열 심판입니다.
서두르지 마. 화이팅!
위에서 아무것도 안 한다. 위에서 아무것도 안 한다.
그렇지, 좋아, 좋아. 더 쏘야 돼, 더 쏘야 돼.
오른손으로 오른발로 골반 차서 밀면서 해야 된다.
그렇지, 때려, 때려.
괜찮아,
머리 좋다, 때려. 그렇지, 엉덩이 따라가, 엉덩이 따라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마 때리게 해, 그거.
네, 바지 바지 엉덩이 쳐보자, 바지 바지.
이마 때리게 해. 괜찮아, 괜찮아.
엉덩이 따라가고.
나도 딱 따라가고.
바지 바지.
나도 딱 따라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베이스 좋아.
오케이, 팔 잡았다. 나이스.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더 넣어. 왼손 더 넣어. 왼손 더 넣고 잡았다.
그렇지.
못 잡게 하고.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베이스부터 눌러고 목 먹자. 왼손으로 목 먹자.
리커버리 준비해, 리커버리.
그렇지, 그렇지.
리커버리 준비해, 리커버리. 오른발 빼야지.
아, 때려도 돼, 지금. 베이스 잡혔을 때 때려. 그렇지.
안면 지켜가면서 리커버리 해야지. 다리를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동민아. 오케이. 오케이, 일어서자, 일어서자, 일어서자. 일어서자. 오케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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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사이드 먹었네, 베이스. 그렇지.
손, 손 위치.
좋다, 툭툭.
왼손 위치. 왼손 위치.
떨어질 때
길게. 있어, 있어.
때려, 때려. 떨어질 때
밀어내. 머리.
그렇지. 나이스. 다시 가드네. 바지 바지 얼굴. 그렇지, 그렇지. 얼굴 쳐볼까, 왼손으로. 왼손으로 얼굴 쳐볼까.
삼 분 경과.
이 분 남았어. 얼굴 왼손으로 쳐볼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올라가자. 그냥 머리 박네. 너 뻗어된다.
그렇지. 엉덩이 따라가면서 호흡해.
엉덩이 잘 따라가.
급할 필요 없다. 지금 호흡하고.
만들어야 돼.
그렇지. 때리고, 그렇지. 좋다.
위로 올라가면 안 돼.
그렇지. 머리 케이지 쪽으로 좋아. 그렇지. 좋다. 때려. 그렇지.
껴. 팔 껴.
자, 오른손으로, 오른손으로 상대방 손목 잡아봐. 오른손 상대방 손목 잡고.
엉덩이 좋다.
그렇지. 머리 잘 누르고 있어.
호흡하고.
호흡해.
잠깐만, 호흡해. 일 분 남았어. 그렇지. 무릎. 무릎 좋다. 무릎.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좋아.
좋다. 오십 초. 그렇지.
경기 종료 일 분 전.
할 필요 없어. 상대 뛰려한다. 그렇지. 좋다.
잘했어.
좋다. 그렇지. 목 누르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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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와. 눌러야 베이스. 베이스 잡아야지. 그렇지. 툭툭. 왼손으로 툭툭. 툭툭 쳐보자. 그렇지.
삼십 초 전.
삼십 초. 그렇지. 좋다. 호흡해, 호흡. 호흡해.
스탑. 스탠딩.
좋다. 지금 좋다. 급할 필요 없어. 급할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또 움직여.
십 초 전.
움직여. 십 초 움직이고. 그렇지. 야, 온라인 되잖아, 온라인.
머리가
Second out. Second out.
일어내.
왼쪽이야.
나이스.
자, 오른손 왼손 뒤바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괜찮아. 왼손 들고 주고, 왼손 들고 주고, 왼손, 왼손. 그렇지. 오른손 떨고, 왼 오른손 치고. 왼손으로 왼손 나오잖아.
일어내.
오케이, 오른손 유지하고, 오른손 유지하고.
천천히 해보자. 상대방 지쳤으니까 이번에
호흡 조절해, 호흡 조절.
바디 바디 얼굴 쳐보자. 따라가고.
나쁘지 않다. 호흡 조절하면서 해야 된다.
따라가고. 머리 겨드랑이 쪽에 확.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안 돼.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잡고 잡고 잡아.
그렇지. 머리, 머리.
잘 잡고 있어. 잘 잡고 있어.
머리 지금 겨드랑이
그래, 정신아.
더, 무빙만 쓰지 마라.
더.
무빙만 쓰지 마라.
호흡을 조절해야 돼, 호흡을. 호흡 조절하고 있어, 호흡 조절하고 있어. 자, 일 라운드 아까 운동 때문에 지금 몸이 안 좋다. 종민아, 들어서 힘을 끄덕끄덕.
그렇지. 얼굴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다리 줘라. 다리 줘라. 됐죠?
일 분 지났어. 그렇지.
다리 줘.
그렇지, 좋아, 지금 좋아. 자, 다시 가다듬어. 호흡해.
종민아.
떠들지 마, 떠들지 마, 호흡해. 그렇지, 호흡해. 오른쪽으로 밀고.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오케이, 일단 이제 무릎 보이잖아. 때려, 이제. 무릎 보이잖아. 때려! 손도 괜찮아, 손도.
들어갔다고!
어이, 손도 괜찮다.
깜짝아, 들어가, 마무리
네, 그렇지.
킥이잖아, 킥이잖아. 그렇지, 그렇지.
어, 좋아.
킥이잖아.
왼손, 왼손.
원성동에 지금 빠지네, 원성동에.
도망가네, 도망가네.
오른쪽으로 돌고. 페이크가 없잖아. 너 움직이면서 해줘. 그렇지.
방 만들면서 오른손.
타임 스탑.
가하기가 까다로운 선수입니다. 예, 저렇게 저 스텝이 좋은 선수들은 타격하기가 엄청나게 까다롭습니다. 자, 이렇게 스탑 됐을 때는 선수들도 이렇게 큰 숨을 쉬면서 체력적인 보강을 좀 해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요.
일단 정종민 선수는 아까 잠깐 knee kick이 올라오는 것 같거든요.
네.
Takedown 방어하기 위한 수단으로 knee kick을 좀 들고 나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꼭 맞히지 않더라도 Takedown 들어오는 선수 입장에서는 상대방이 knee, knee가 있다는 것을 머리에 두고 있으면 아무래도 좀 꺼림칙해지죠.
네. 맞습니다.
침착하게 스파링하는 것처럼 해.
자, 일단, 일단은 먼저 중앙을 차지하면서 정종민, 어, 앞발 다시 하이킥까지 걸리지 않습니다.
어이, 좋아. 배 열린대.
리치가 충분히 긴데 거리 싸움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정종민.
삼 분 경과.
킥이 상당히 좋은데 킥을 없습니다.
자, 콤비네이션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예.
로우 킥을 맞췄으면은 다시 주먹으로 올라가는.
자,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좀 로우 킥을 좀 흔들어주고 있지만 그 후타 공격이 없습니다.
빨로 끝나서는 별 의미가 없어요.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김준석 선수가 스텝이 좋아요. 좌우로 잘 빠져나갑니다. 자, front kick, low kick. 자, 로우 킥 나오는 순간에 또 오른손 단발 나왔죠. 저 한 방 조심해야 됩니다. 예.
로우 킥 카운터로는 역시 이제 뒷손 훅이 많이 사용되는 주 카운터 공격 중에 하나인데요.
예. 자, 지금 김준석이 지금 정종민의 킥이 많이 나온다는 걸 알고 킥 타이밍에 지금 펀치를 계속 내고 있어요.
근데 지금 어쨌든 간에 로우 킥이 꽤 들어갔어요.
마찬가지로 로우 킥도 적립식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차곡차곡 쌓다 보면은 분명히 예, 회수가 됩니다.
<laughs> 저것도 크, 예. 큰 데미지가 돼요. 예, 체력적인 문제도 그렇고.
예, 지금 로우 킥 꽤 많이 들어갔거든요.
사실 하체 쪽에 데미지를 많이 입으면 펀치 힘이 안 실립니다.
그렇죠.
예.
예, 로우 킥 또 들어갔어요.
자, 들어갔죠. 로킥, 로킥.
또 들어갔습니다. 지금 허벅지가 굵게 지금 예, 달아오르고 있거든요.
자, 정종민 어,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자, 일단 정종민 로킥 좋아요. 자, 오른쪽 훅. 아,
삼십 초 전.
체력적으로 지금 스피드가 좀 많이 떨어지고 있고.
로우 킥에 대한 데미지가 서서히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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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지금 쓸데없는 어필하면 안 돼요.
타임스탑.
지금 심판이 중단하기 전에 선수가 어필해서 시선을 돌리면 안 됩니다.
잠시만요. 선수들은 예, 선수 선, 심판이 스탑을 하- 외치기 전에는 선수들은 끝까지 게임에 진행을 해야 됩니다.
위험한 상황이 나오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방금 상황은 자, 우리 정종민 괜히 고 어필하다가 한 두 방 맞았거든요.
그리고 옐로우 카드까지 받았습니다.
야, 카드까지 받았습니다.
얼마나 많이 손해입니까 이거.
지금 어느 데미지는 어느 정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예.
사실 이 상황에서 심판이 그냥 묵살하고 속개시켜서 케이오 당하면 그냥 케이오입니다.
그 사실 뭐 눈 찔렸다고 어필을 좀 한 것 같은데 어째 referee가 스탑을 외치지 않는 이상은 선수들은 계속 게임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자, 다시 경기 재개되고요. 자, 발 프론트. 자, 원투 원투 쓰리 또 한 방 살짝 걸립니다. 정종민.
로우 킥 좋아요.
자, 김준석 역시 킥 타이밍에 카운터 한 방 들어가긴 했는데, 자, 이 라운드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로우 킥에 또 카운터, 예, 카운터 넣었죠.
아, 일단 정종민 선수가 지금 어디 안 좋은지 아니면 데미지가 있어서 그런지 지금 많이 지금 지친 것 같고요. 자, 반면에 어, 김준석 선수도 지치긴 했지만은 지금 스텝은 아직까지 살아있습니다. 어, 상대의 정종민은 지금 스피드가 좀 많이 떨어져 보이는데요. 자, 삼 라운드 때는 어떠한 어, 우리 또 이동기 관장님의 어떠한 전술로 어떠한 공격으로 어, 다시 점수를 따낼란지 정종민 기대 한번 해보고요. 하지만 김준석 선수도 엄청나게 예, 지금 경기를 잘 몰고 가고 있습니다.
세컨
일단은 정종민이 어, 옐로우 카드를 하나 받았는 입장이라서 좀 적극적으로 이제 삼 라운드에 임해야 되겠어요.
예. 지금 옐로우 카드는 일반적으로 이제 주의거든요. 포인트에는 여-, 영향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 그 카이저의 지금 점수 체계는 어떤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난리 났어요. 뭐 소리 자체가 안 나와. 소리 자체가 없어. 짜증 많이 나겠네, 시청자들. 그죠?
상대 서 있어. 상대 많이 맞았어. 너도 킥해.
자, 옐로우 카드 받은 정종민은 지금 저, 저, 저렇게 몰아서만 안 되고 적극적으로 지금 주먹이든 물론 레슬링이든 뭐든 보여줘야 돼요.
킥을, 로우 킥을 조금 더, 예, 조금 더 쓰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지금 데미지가 서서히 오고 있거든요. 마지막 라운드니까요.
자, 또 로우 킥 나올 때 저 카운터, 카운터가 지금 거슬리는 거예요.
그렇죠.
네.
예, 그것 때문에 지금 사실 로우 킥이 잘 안 나오고 있는데, 예.
킥을 조금 아끼고 있는데 사실 체력적인 요인도 있습니다. 좀 스텝이 좋고 하면 로우 킥 나오는 거, 카운터가 나올 때 어느 정도 또 리빙하면서
그렇죠.
피할 수 있는 그런 체력적으로도 지금 삼 라운드라서 부담이 많이 됩니다. 정종민 조금 불리한 상황에 처해 있고요. 자, 로우 킥 되돌려주고.
정종민 선수 잘 되는 공격을 해야 돼요. 예, 잘 맞는 공격을 해줘야 됩니다.
자,
지금 카운트 타임 좋았는데 살짝 모자랐죠?
지금 리치 차이가 조금 나긴 하는데 저 리치를 좀 활용해서 거리 싸움만 잘해도 충분히 정종민 승산 있습니다. 자, 라이트 어퍼컷 한 방씩 주고받으면서 살짝 걸리고요.
지금 두 선수 다 충분히 어, 힘도 있고 지금 기량도 있는 선수들인데 뭔가 이제 백 퍼센트 다 보여주지 않는 느낌이에요.
맞습니다.
예. 삼 라운드에는 예, 모든 것을 다 좀 케이지 안에서 예, 풀어놓고 가, 가야 됩니다.
자, 김준석의 단발이, 라이트 단발이 되게 좋네요. 자, 미들 킥 살짝 걸립니다. 큰 데미지는 없어 보이고요, 정종민. 자, 김준석도 지금 많이 지쳤어요. 자, 로우 킥으로 되돌려주고 있습니다.
네, 오히려 김준석 선수가 지금 그렇죠.
<laughs> 너도 맞아라. 나도 맞았다.
예, 그렇죠.
예. 자, 정종민은 약간 펀치가 조금 많이 아끼는 것 같은데,
못하고 있어요. 말씀하신 대로.
네, 좀 많이 아쉽습니다.
예.
리치, 지금 충분히 리치 활용만 하면, 네,
체력도 굉장히 좋고.
삼 분 경과.
일단 피지컬 자체가 너무 좋은데, 자, 일단 몰고 있습니다. 정종민.
예.
자, 초크 잡은 것 같은데요. 자, 그립이 지금 깊, 깊지가 않은 턱에 걸렸습니다.
그렇죠. 예.
자, 들어갔나요? 자, 자,
아직까지는, 예, 아직까지는 깊게 들어가지 않았고요.
자, 그립은 완성인데 힘이 지금 조금
상대 머리 위치! 상대 머리 위치!
자, 빠져나옵니다.
선수네요.
정말 좋은 기회였는데 어떻게 보면 마지막 기회였는데 놓쳐버렸습니다. 자, takedown 성공합니다. 정종민.
다시 한번 takedown 성공하죠.
아, 깔려버리네요. 아쉽습니다.
어, 조금 전 같은 그립을 잡았을 때는 그냥 그라운드로 끌고 내려가는 편이 더 나을 뻔했어요.
자, 지금 삼 라운드 때 이런 지금 정종민은 이런 모습은 아주 안 좋은 모습인데, 사실 지금 takedown 성공하면서 상위 포지션에 있는 김준석 선수는 뭐 아, 마음이 조금 편하겠죠. <laughs> 예.
그렇죠. 예.
시간만 지나면 아마 파-, 예.
예, 시간만 가라 하는 식으로 지금 pounding도 예, 데미지를 주는 pounding이 아니라 보여주는 showing용 pounding이에요.
예. 스탠, 스탠딩을 하기 싫다.
그렇죠.
예.
예.
나 누워 있을란다.
하지만 또 심판들은 역시 스탠딩을 시키죠.
자, 예. Inside low kick. 자,
삼십 초 전.
원투. 아, 좋아요.
남았습니다.
자, 정종민의 outside low kick, 라이트 한 방.
두 선수 모두 지쳤거든요. 지친 상황에서는 예, 주먹 한, 한 번이라도 더 내는 선수가 유리합니다.
자, 한 방씩 주고받고.
예.
자, 이제는 난타전 나와야 되죠. 정종민. 쏘아보다, 쏘아보여야 됩니다. 정종민 선수 쏘아보여야 됩니다. 자, 로우 킥 좋아요. 콤비네이션 좋아요.
예, 한 번 더 takedown 시키면서 예, 이번 라운드를 확실하게 김준석 선수가 가져가네요.
아, 이렇게 또 김준석 선수 참 지능적이네요. 예.
예, 우선은 예, 전략적으로 잘 풀어나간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전략을 참 잘 짜서 나온 것 같습니다. 준비를 많이 해서 나왔네요. 자, 우리 정종민 선수도 실력이 좋은 선수인데
예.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전략적으로 또 컨디션적으로도 조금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정종민 선수는 굉장히 가진 게 많은 선수예요. 지금 보니까 예, 그랜, 그라운드 이해도도 굉장히 높고 우선 신장이나 체격도 예, 체급에서 굉장히 우월하고요.
네, 맞습니다. 예.
자기의 그런 강점을 예, 좀 더 예, 전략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는 예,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 아쉽네요.
네. 자, 이렇게 삼 라운드까지 끝나고, 자, 이제 판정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잠시 멈춘 점은 저희가 이제 송출에
KAISER 제 오 경기 밴텀 매치 공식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경기는 심판 삼 대 영 전원일치로 레드코너 팀포마 김준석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예, 김준석 선수의 심판 전원일치 판정승으로 예.
이번 경기에서 승리한 김준석 선수에게 김준열 경상북 도의원께서 시상하시겠습니다.